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지금 가게 뒤에 나왔는데요. 먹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나왔죠. 환삼덩굴 아세요, 여러분들? 그 환삼덩굴이요, 혈압을 내리는데 되게 좋대요. 뭐 제가 먹어본 건 아니지만 그렇게 들었어요, 인터넷에서. 그래서 올해는 제가 환삼덩굴을 아주 파헤치려고요. 아주 어렸을 때부터 컸을 때까지 다 먹어보고 활용을 많이 할 건데요. 지금 시기는 생으로 어리니까 무쳐서 먹어도 될 것 같아서 지금 환삼덩굴 어린 싹을 뜯어가지고 제가 생으로 한번 겉절이 해보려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작년에 여기 환삼덩굴 굉장히 많이 났던 자리인데 그 씨앗이 떨어져서 이렇게 뭉탱이뭉탱이 환삼덩굴이 엄청 나왔네요. 조금 늦은 감은 있어요. 이파리가 좀 자랐어요. 그래도 독이 없다니까 뜯어서 제가 생으로 맛은 볼게요. 저 오늘은 가위로 자르려고 가위 갖고 나왔거든요. 이렇게 위에 부분만 자를게요. 환삼덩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정말 많아요. 들판 나가시면. 이거 농부들이 정말 골치 아픈 풀이거든요. 근데 이게 아우 혈압을 내린다잖아요. 먹어야죠. 저희가 다 먹어서 없애자고요. 뭐 잡초 제거도 하고 몸에도 좋고 너무 좋지 않은가요? 근데 뭉탱이 뭉탱이 나기 때문에 뜯긴 참 편하네요. 이렇게. 제가 조금 더 어렸을 때 먹어봤어야 하는데, 요즘 들나물이 너무 물밀듯이 막 자라니까 너무 먹을 게 많아서 환삼덩굴이 좀 늦었어요. 이렇게 뭉탱이로 자라요.
정말 많죠? 이거 뭐 딴 데 안 가고 여기서만 1년 내내 뜯어먹어도 뭐 충분하겠어요. 오늘은 환삼덩굴 생으로 맛보기 할 거기 때문에 조금만 뜯어볼게요. 그럼 가서 해볼게요. 환삼덩굴이에요. 간장, 참기름, 매실, 고춧가루, 깨. 환삼덩굴 생으로 무침이 완성됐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이 어떨까요? 이 환삼덩굴을 아주 새싹 나올 때 샐러드로 먹는 걸 봤거든요. 이 정도도 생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무쳤어요. <laughs> 와, 진짜 맛있다. 아니, 너무 연하고요. 와, 그렇게 향도 없으면서 그 나물 자체가 고소한데요. 와, 이 환삼덩굴. 제가 이 환삼덩굴 어렸을 때 왜 들에 나가면 항상 그 줄기에 긁혀가지고 상처라고 피도 보잖아요. 아마 경험 없으신 분들 없을 거예요. 그리고 농부들한테는 완전히 골치 아픈 풀이거든요, 얘가. 근데 이 환삼덩굴이 혈압을 내리는데 굉장히 효능이 있대요. 뭐 제가 먹어본 건 아니니까 어쨌든 효능이 있다니 먹어보고 싶었는데요. 맛있어요. <laughs> 이 정도면 진짜 생으로 겉절이하기에 너무 훌륭해요. 완전 너무 연하고 부드러워요.
와, 완전 환삼덩굴 대반전. 야, 여러분들, 저 올해 환삼덩굴 많이 먹을 건데요. 이거는 지금 어린 순이잖아요. 이제 새싹이 나오는. 와, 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들 들에 나가셔서 환삼덩굴 채취해다 꼭 이거 생으로 겉절이해서 드셔보세요. 와, 진짜. 이거 조금 크는 대로 제가 그때그때 계속 먹을 거예요. 먹어볼 거예요. 그리고 좀 컸을 때 이거 채취해가지고 가루내서 이것도 광대나물처럼 제가 물에 타서 계속 먹을 거예요. 근데 아직 어리잖아요. 이 어렸을 때 이 느낌, 이야, 완전 재발견. 너무 맛있네요, 진짜. 무슨 이제 애기 열무 나와서 금방 무침한 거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와, 맛있다. 제가 지금 들나물을 그래도 작년부터 계속 먹었잖아요. 최근에 제가 혈압을 재보니까 120에 80대예요. 위에 혈압이 조금 한 140 정도 되고 그래서 약간 경계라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좀 혈압이 내려가 있더라고요. 들나물의 효과인 것 같아요. 환삼덩굴 겉절이에요. 겉절이 생무침. 너무 맛있어요. 그 향도 약간 상큼하니 풀향이 완전 씹을 것도 없어요. 너무 부드럽고 아삭하고 연해서. 여러분들 제발 영상 보시고 바로 나가셔서 환삼덩굴 새싹 꼭 맛보세요. 와, 사실 제가 이거 영상 찍다 보면 배가 부르면 이 먹는 걸 잘 표현해낼 수가 없어서 항상 좀 배가 고픈 상태에서 제가 나물 먹방을 좀 촬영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평상시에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을 다 못 먹어요. 왜냐하면 배가 부르면 이걸 촬영을 못 하기 때문에. 그래서 본의 아니게 지금 3월달, 2월달부터 먹었죠. 2월달부터 들나물로만 거의 먹고 살았거든요. 저도 모르는 사이에 혈압이 좀 내려가 있네요. 사실 저런데 시중에 파는 음식도 되게 먹고 싶었는데 제가 배가 부르면 먹방을 찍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못 먹었죠. 죽으나 사나 들나물만 먹었어요. 어떤 때 저도 다른 음식 먹고 싶을 때 있었는데 못 먹었어요, 사실. <laughs> 먹방 찍어야 돼서. 자연인 은경의 위장은 <laughs> 제게 아니에요. 자연인 은경 채널 거예요. 저 배부르면 맛 표현 못해요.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제가 들나물을 먹어서 먹고 한 2달을 살았거든요, 지금. 그러다 보니까 컨디션도 좀 좋아진 것 같고요. 혈압은 확실히 좋아졌어요. 잴 때마다 120대 나오더라고요. 이제 병원 가서 체크를 할 건데 그래도 먹은 거 3달은 먹어야죠. 3달은 먹어보고 체크를 해야죠. 저 피검사 해볼 거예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 더 열심히 먹고 할게요. 아우. 환삼덩굴. 환삼덩굴 환상이네요. 와, 너무 좋아. 사실 이거 뜯으면서 기대도 안 했거든요. 맛이 별거 있겠다 했거든요. 완전 기대 이상 200%. 200%예요. 200%. 혈압에 좋다는데 다 먹어야죠. 와, 감탄의 맛이네요. 감탄. 저 자연인 은경이 반찬가게 사장인 건 아시죠? 저 절대 미각 맞아요. 입맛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인데 제가 이 정도 극찬하는 정도면요, 나물 맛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저 다 맛있지 않아요. 맛없는 것도 있거든요. 제 입에 맛없는 나물도 있어요. 근데 제가 맛있다고 하는 거는 정말 맛있는 거예요. 믿고 드세요, 여러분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